10월 그 하순을 달리고 있는 이번 주 그 개띠 운세가 아주 그 눈에 띕니다. 폭발적인 그 금전운의 그 상승을 보여줍니다. 금전운의 그 상승이 이렇게 돋보이는 이런 시기에 개띠 여러분들은 또 이 시기를 또 재정적인 분야에 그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때 그 돈복의 수확과 또 양이 크게 그 달라지기 때문이죠. 개띠 여러분들은 그 상반기에 그 만인앙시라고 하는 이 사람 저 사람 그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구설의 운이 있었는데요. 10월에는 그 구설이 그 소멸된 상태에서 그 금전적인 그런 운이 크게 그 펼쳐지게 됩니다. 바로 개띠 여러분들은 이 10월 하순에 그 금계포란이 또 펼쳐지게 됩니다. 금계포란은 그 황금닭이 그 알을 품는 재물 증식의 재물 그 축제의 그 운세를 뜻합니다. 작게 작게 모아서 나중에 보니 그 큰 그 재물이 태산같이 그 쌓여져 있는 그런 그 재물이 또 눈에 띄게 그 커져가는 그런 암시를 우리에게 주는 그런 운세입니다. 특히 무엇보다도 그 개띠는 그 10월 하순의 이번 주의 그 운세가 절정에 그 다다르게 됩니다. 바로 그 수륙천금이라고 하는 손으로 그 천금을 희롱하는 그 운세가 또 펼쳐지기 때문인데요. 1년 그 12달 가운데 그 목돈 운이 가장 그 좋은 그런 시기에 접어듭니다. 돈으로 그 정체가 없는, 돈으로 더 아쉬울 것이 없는 그런 운세를 뜻합니다. 손으로 그 천금만금을 그 희롱할 듯 금전적인 그 유입이 또 눈에 띄는 그런 그 풍부한 그 금전운의 그 유입을 암시합니다. 10월 그 하순의 운세가 또 이렇게 그 전개가 된다면 개띠 운세는 더욱 힘을 받습니다. 양력으로 그 두 달을 남겨둔 2024년 이런 청룡해는 개띠 여러분들은 그 하반기로 다다를수록 금전적인 힘을 더욱 받게 될 것입니다. 돈복 전개가 또 재정적인 분야에서 또 이렇게 그 막힘없이 그 순항을 하게 된다면 올 하반기 그 개띠 여러분들의 그 금전적인 그 풍요의 결실은 여러분들 그 손안에 또 가득 쥐어주게 될 것입니다. 이번 주 그 10월 하순의 그 개띠 여러분들 그 재정적인 분야에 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. 크게 그 돈복이 터지는 그 시기가 바로 10월 그 하순입니다.